이번 주말 취임 100일을 맞는 도널드 trump 대통령이 북한의 핵미사일을 저지하는 데 올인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4.25 인민군 창군일을 맞아 6차 핵실험이나 미사일 발사 등 도발 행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도널드 trump 대통령이 대북 압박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잇따라 전화통화를 갖고 북한의 핵실험이나 미사일 발사 등 도발 행동을 억제시키기 위해 막바지 압박을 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trump 대통령은 동맹인 일본은 물론 북한의 생명줄을 쥐고 있다는 중국과 손잡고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강행할 경우 김정은 정권의 생명줄, 돈줄을 말라버리게 만들 고강도의 대북 압박을 가하겠다는 경고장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때 속임수 재출동 논란을 샀던 칼빈슨호 항공모함 전단을 25일을 전후에 한반도 해역에 도착시킴으로써 북한의 도발 행동을 저지하기 위한 무력 시위에 나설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북한의 급변 사태에 대비하기 위한 듯 전폭기들에게 출격태세를 명령한 데 이어 북한에 대한 석유 공급을 중단 또는 감축하기 시작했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고, 관영 매체들은 미국이 북한 핵미사일 시설에 한해 족집게 폭격을 하더라도 군사 개입하지 않을 것이라는 대북 경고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워싱턴에서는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연방상원의원 100명에게만 새 대북 전략을 비공개 브리핑함으로써 북한 문제 해결에 초당적으로 나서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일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trump 대통령은 내일 저녁에는 밥 코커 상원외교위원장과 단독으로 만찬 회동을 갖고 북한 문제를 심도 있게 논의한 후에 수요일에는 백악관에서 국무국방장관, 국가정보국장, 합참의장 등이 직접 상원의원 100명 전원에게 비공개로 새 대북 전략을 브리핑하게 됩니다. 미 언론들은 현재 1단계에서는 중국의 대북 압박을 통한 북한 억제에 주력하고 북한의 도전이 멈추지 않으면 2단계로 secondary 보이콧 제재로 북한 정권의 생명줄과 돈줄을 말려버리는 압박 전략을 구사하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3단계는 압박 전략이 효과를 볼 경우 전격 대화와 협상 국면으로 전환하고 반대로 상황이 악화되면 전술핵 재배치를 비롯한 군사대응 옵션을 꺼내들 것으로 미 언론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